암울한 식료품. 와, 할배 네 명 처음 보는데? <laughs> 가보자. 여기 토템 같은 거 뜨는데? 안 뜨나? 저번에 떴던 것 같았는데? 할배 한 대 맞았고. 어, 할배 바로 누웠는데? 너무 빨리 눕는데? 할배? 아, 스피릿이구나. 그러니까 저렇게 빨리 눕지. 어쩔 수 없다. 가자. 할아버지 분신술! 야, 제가 누우면 안 되는데. 한픽이 누웠다. 아, 아, 내리지. 야, 그냥 살려. 우선 치료를 했고, 삼 픽은 이제 치료하고 있고, 이 픽만 두드려 맞았고. 어씨, 나도 이거 못 살아나갈 것 같은데? <laughs> 삼 피가 치료 좀만 빨리. 이 피가 안 눕는 게 용한데. 어? 어그로가 풀렸나? 야, 어그로가 풀렸네? 조졌네? 할아버지 분신술! <laughs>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? <laughs> 조졌다. 근데 나한테 왔다. 아, 나한테 왔다. 조졌다. 그래도 발전기 하나 돌아갔다. 아, 힘드네, 이거. <laughs> 아, 이 캠핑하는데? 걸렸고, 할아버지. 아, 왜 떨어졌니? 가자. 튀어.
나 우선 치료 좀 하고. 우선 치료를 쭉쭉 하고.
가자. 킹냥이 뜨는데? 한 돌려. 야, 나도 터뜨렸다. 갑자기 나올 줄 몰랐지. 어떡하지? 어떡하지 하면서도 아, 절대 안 가. <laughs> 아, 사피 누웠고. 우선 그래도 저기서 누웠네. 아, 미친. 잘못 봤다. 안돼. 야, 이거 온다. 온다, 온다. <laughs> 할아버지 분신술 지렸다. <laughs> 아씨. 좀 짜증나겠는데, 스피릿. 야, 걸렸다! 걸렸다! 아유, 안 되죠. 걸렸다. 야, 원한이다. 나 뒤지는데, 이러면? 방법 없다. 난 나가야 돼. 얘들아, 난 갈 수가 없어. 얘들아, 나 걸리면 한 방이야, 나는. 할배 네 명 레전드. <laughs> 자, 십 랭, 십일 랭, 십 랭, 오 랭이었고요. 살인마 십일 랭크. 지지.